다음은 포토뉴스입니다. 오늘의 픽 확인해볼게요. 네, 오늘은 장수군에서 진행된 행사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포토존에서 한 가족이 다정하게 사진을 찍었는데요. 주목하실 건 위에 적혀있는 문구입니다. 치매가 있어도 살기 불편하지 않는 나라, 당신이 있어 참 든든합니다 라고 적혀 있는데요. 장수군에선 이 문구를 주제로 지난 이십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치매 극복 비대면 걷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일일 제십사 회 치매 극복의 날을 기념해 장수군 보건의료원에서 주관한 행사인데요. 치매 예방에 좋은 걷기를 실천하면서 치매 극복을 위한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가족 단위의 참가자들이 많았는데요. 이렇게 구간별로 설치된 포토존에서 인증사진을 촬영한 후에 기념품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걷기 구간은 청정 장수 속에서 자연을 벗삼아 둘러볼 수 있는 산책길로 도보 삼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였는데요. 이렇게 가족들과 자연 속을 함께 걸으면서 건강도 챙기고 또 가족끼리 시간도 챙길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의 픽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은 포토뉴스 갤러리입니다. 전주시 주거복지센터는 금암이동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저소득층의 주거환경 개선을 지원했습니다. 완주군 주간보호센터는 군민들과 함께 걸으면서 환경정화 활동을 벌이는 플로깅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평화일동 자생단체 회원들은 가을을 맞아 메리골드, 아스타 등 가을 초화 사백여 본을 식재했습니다. 포토뉴스였습니다.